그 요번에 그 문재인하고 저 시진핑이 통화할 때 바이든 통화 전에 직접 빨리 했, 했었는데 그때 보면 뭐 시진핑이가 한 번 더 문제는 안정됐다 뭐 그런 <laughs> 기억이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그런 거죠.
시진핑 지금 멋대로 그 생각을 하고 그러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여러분 언론에도 나지 않습니까?
네.
시진핑하고 여러 가지 통화를 했는데 한국에서 발표한 내용하고 중국에서 발표한 내용이 엄청 다르다.
네. 네. 다르죠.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뭐 하는가 하니까 바로 한국을 한미일 삼각 동맹관계 이런 것들을 그 파괴시키는 약한 고리로 생각을 해서 그래서 한국을 이제 그 거기서 이탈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매우 위험한 상황이죠.
미국의 바이든 정부가 이제 뭐 들어섰는데요. 어떻게 그 바이든 정부의 대한반도 정책이랄까? 지금 뭐 대북 정책은 priority가 뭐 많이 떨어졌다 그러는데 어떻게 전망하세요?
아, 그러니까 바이든의 대응, 그러니까 이제 대외 정책은요, 어, 트럼프의 대응 정책하고는 많이 다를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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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은 같은 점은 중국을 제일의 주적, 어, 가상적으로 생각해서 중국에 대한 봉쇄를 최우선 정책 역점으로 두는 것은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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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그거 하는 방법은 다릅니다. 어, 트럼프는 뭐 무슨 그 중국하고도 뭐 중국을 압박을 하기도 하고 뭐 하고 동맹도 압박을 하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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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바이든은 동맹 관계를 중시해서 미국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자간 관계를 통해서 중국에 대한 포위 전략을 하려고 이런 어, 방침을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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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예,
그 비판하는 사람은 트럼프가 얘기하는 건 어떻게 보면 확실한데 뭐 미중 무역 정책으로서 확실하게 뭐 제재를 하는데 이 바이든이 얘기하는 거는 이제 다양한 방법이지만 이상적인 방법이지만 불명확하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예. 어, 뭐, 트럼프에 비교해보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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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트럼프의 정책이 완전히 어떤 합리적인 근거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고 적극적인 거, 정책이 많고 과도한 정책이 많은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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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그거, 그거에 비해서는 바이든의 정책은 매우 안정적이고, 그리고 트럼프는 북한하고의 관계에 있어도 이제 위에서 정상회담 해갖고 밑으로 내려가는, 그러니까 top-down 방식으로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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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예, 저 바이든은 어, bottom, bottom-up 방식으로 해서 밑으로부터 실무 협의를 충분히 거친 후에 정상회담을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Top-down, top-down 방식 안 하는 거다. 네, bottom-up으로 하겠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방법이 다르죠. 방법이 다르지만 중국에 대한 대응 정책이라든가 북한에 대한 대응 정책이 트럼프하고는 많이 다를 겁니다.
근데 뭐, 음, 음.
아마.
근데 그 bottom-up 방식을 뭐 김정은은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어, 싫어하죠. 좋아하지 않죠.
네,
그러나 그 김정은 뜻대로 해주는 건 그건 하수죠.
아니고, 네, 네, 네.
지금 북, 어, 북한의 실정은 어떻습니까?
북한이 매우 어렵죠.
네, 삼 대 악재 갖고 뭐 여러 가지 홍수, 뭐 코로나, 뭐 여러 가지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죠.
네.
대북 제재가 있죠.
네, 네.
홍수가 있죠.
네.
코로나가 있죠. 세 가지 때문에 삼 대 악재로 지금 고통을 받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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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유의할 것은 북한의 대북 제재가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북한이 견디는 거 보니까 효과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나 지금까지 북한 정권이 이때까지 칠십 년 동안에 그 받았던 모든 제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그 강력한 제재를 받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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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상태로 잘 제, 제재가 유지되고 더 강화가 돼 나간다면 이, 삼 년 후이면 북한도 매우 취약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여기서 절대 그 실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정일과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한 것이 대북 금융제재랑 심리전이라고 그러는데, 심리전 측면에서 요새 뭐 전단 살포 금지법, 남북관계 발전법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네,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어, 북한 주민들이 외부 사정을 알고 북한 정권, 독재 정권 속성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되고 거기에 대한 반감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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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걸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외부의 정보 유입하는 거, 외부와 컨택을 이런 것들을 접촉을 금지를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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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지금 그런 것들이 북한도 이제 핸드폰도 많고 그, 그 뭡니까 이렇게 그 인터넷도 이렇게 하기 때문에 북한 정권은 참 어렵습니다.
네, 네, 네,
어려워지니까 그런 거 정보 막기도 힘들고 경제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김정은 정권은 지금 북한 정권 창설 이래 가장 어려운 국면에 처해 있는 것도 잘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우리 정부가 그걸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북한은 지금 연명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도 거의 쓰러지려고 하면 도와주고, 거의 쓰러지려고 하면 도와주고 그런 것이 많았었죠.
예. 네, 그렇죠.
네. 미흡했다든가 뭐 더 하실 얘기 있으면 클로징 멘트로 얘기.
아, 제가 국민들께 호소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우리 국민들께서는 지금 우리나라 안보가 매우 튼튼한 걸로 생각하고 북한이 우리하고 무슨 상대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무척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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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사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보 어, 국방체제가 완전히 무너져 있고, 그리고 안보체제가 매우 강, 저 약화가 돼 있고, 북한 간첩을 이제 잡을 수도 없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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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앞으로 국민들께서 가장 중요한 것이 경제보다 더 어찌 보면 중요한 것이 안보입니다. 안보가 튼튼해야지 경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이런 그 안보의 취약성에 대해서 좀 더 경각심과 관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그 우리 문재인 정부가 하는 일을 특히 관심을 갖고 경각심을 갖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삼팔육이니 오팔육이 하는 애들, 뭐 이인영이 이런 사람들이, 어, 뭐 주사파라는 사람들이 많은 그 국내 정치적인 활동 같은 것이 북한의 지시를 받고 하는 게 아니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 어떤 정도 그 근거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 이때까지 그 확실하게 근거가 나타난 경우는 없고요.
네, 네,
이렇게 됐으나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 상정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 그리고 또 우리 문재인 정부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 삼팔육 세대가 주장하고 있는 이런 정책들을 보면은 북한이 매우 유화적이고 북한이 이렇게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은 국민들께서 눈을 부릅뜨고 잘 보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들이 점점 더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국민들이 많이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저번에 뭐 이- 임종석이가 무슨 단체를 만들어 갖고 그 카피라이트 돈을 하는 돈을 받고 그랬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북한에서 그 지령한다 그럴까 지시하는 것을 뭐 윤건영이 그런 사람 통해서 지시가 내려오는 겁니까?
글쎄, 그거는 알 수가 없죠.
와, 네네 네.
그런데 우리가 충분히 상정을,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 그런 개연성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많은 국민들이 또 이 정부가 하는 것을 또 반대하고 이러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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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충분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가능성이 크다. 박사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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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의 영향이 없습니까? 더 가깝습니다. 더 높은 산도 가로막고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이번에 드러난